조조익선이란 동아리는 어떤 동아리인지. 네.
영천에서 현장에서 사회복지사로 이제 근무하고 있는 중견 관리자의 뜻을 모아서 일을 사회복지 현장에서 하고 있지만 스스로 또 기획을 하고 지역을 위해서 활동을 실천하고자 해서 만들어지게 된 동아리입니다.
네. 오늘 활동의 목표가 있으실까요?
어, 일단은 이제 여기 현장이 이제 일 층에 무료 급식소가 있습니다.
네.
무료 급식소에 이제 이용하시는데 이분들이 특정 몇 분들은 이제 하루에 한 끼도 사실 어려운 관계, 집 안에만 오랫동안 계시는 분들, 이제 무료 급식소 또 조조익선 활동을 통해서 이제 사람과 사람 간의 그런 접촉, 그 다음에 또 물품을 나눔으로써 본인들도 복지 체감도를 조금이라도 조금 높이는 데 목적을 두고 또 더불어 오늘 주제인 또 환경보호 실천동도 좀 전달하는 의미를 같이 담아서 활동할 예정입니다.
음. 네. 음.
어떤 활동들을 주로 하시는 거예요?
음, 지역사회 취약계층 가정 뭐 주거환경 개선이나 소소하게 저희가 전문 이런 건 아니라 가지고 전문 봉사단하고 연계해서 지원되는 그런 주거환경 개선 사업.
네. 이루고 싶은 목표나 비전 같은 게 있으실까요?
이게 저희 사회복지사가 영천에 많은데 조금 사회복지사들한테 좀 더 이런 선한 영향력을 줬으면 좋겠다.
네. 아,
우리를 보고 다른 사람들도 자진해서 좀 활동을 하면
요즘 청년들이 바쁘다 보니까 현대사회가 좀 어, 이웃에게 과거보다는 조금 관심이 떨어지고 좀 개인적인 삶에 조금 집중하는 시대잖아요. 근데 이런 사회 속에서도 왜 이런 사회봉사에 관심을 가지고 참여를 해야 하는지 이유가 있을까요?
심오한 질문인데 <laughs> 일단 요즘에 예전보다 살아가기가 힘든 게 현실이라서 젊은 사람들이 자기 살길 찾는 게 우선이에요.
네.
내가 좀 안정이 돼야지 주변을 둘러볼 수 있고 하는 게 현실이라서 우리가 강요할 수는 없는 부분이지만 그 안에서도 혼자 살아가는 사회는 아니니까 내 옆에, 내 옆집 가깝게부터 관심을 가졌으면 좀 저는.
네, 맞아요. 아,
이게 친환경 물티슈. 생분해. 생분.
하는 게 좋나요?
우리라도 이 물티슈라도 조금 분해 잘 되는 걸 쓰자.
지금까지 봉사하시면서 가장 뿌듯했던 순간 있으실까요?
작년에 우리 금호이웃사촌마을 처음 참여했었는데 진짜 기대도 안 했던 부분인데 저희가 또 감사하게 우수상을 받았거든요.
아,
이게 저희가 뭘 바라고 한 건 아니지만 이렇게 뿌듯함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그 상금 받은 거를 기부를 했으면 좋겠다 의견을 냈을 때 저희 멤버들이 다 같이 동의를 해줘서 영천시에 기부를 했거든요.
아, 오.
그때 제일 좀 뿌듯했던 것 같아요.
사회봉사를 하고 싶은데 좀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많잖아요.
네.
좀 망설이는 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실지.
네. 어, 꼭 봉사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도 우리가 새로운 환경 어디를 찾아간다든지 어느 사무실을 간다, 뭐 예를 들어 학교에도 행정실을 찾아갈 때 그 기분하고 똑같아요.
네. 음. <laughs>
처음 문 열고 들어가는 그 긴장감을 봉사도 마찬가지고 그 첫 발, 첫 순간만 잘 이겨낸다면 시작이 어렵지 두 번, 세 번 좀 편하게 이제 봉사도 내가 스스로 원해서 하는 이제 자의적인 판단에 의해서 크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.
네. 음.
그렇다고 봉사를 함께 활동하는 분들이 전문적인 기술 또 전문적인 재능을 가지고 활동하신 전문 봉사단 분들도 계시지만 또 쉽게 참여할 수 있는 뭐 단순 물품 지원이라든지 업무 지원이라든지 노력 봉사할 수 있는 부-, 부분들도 많기 때문에 처음에 대한 그런 긴장감만 이겨낸다면 쉽게 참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나 처음에 대한 공포. 네. 오늘 기분을 한마디로 표현하신다면? <laughs>
음, 날씨는 무더운 날씨에 이리 와주고 정말 고맙고, 할머니들이 급식이 오게 되면은 한 끼라도 밥숟가 하면은 건강에 좋고, 또 여러 가지 또 집에 있다가 밖에 안 나오시는 할머니 할아버지도 많거든.
네. 그렇죠.
그걸로 인해 가지고 밖에 나오면은 약간이라도 운동을 할 수 있어. 그래 그만큼 활동할 수 있는 게 좋은 거라.
그죠.
그러니까 항상 이런 거 해주면서 노인네들이 좋아하지.
<laughs>
건강, 건강하게 좋아하는 기라. <laughs> 이기라.
네, 알겠습니다.
어, 예.
감사합니다.